사람은 가지는데 더 높은 expectation, 기대를 갖죠.
높은
네, 뭐 하면서? 그들의 삶이 더 나아지면서.
더 나아져. 그러나
그러나 중요한 거 벌써 나오네. 더블급 더블급 나왔죠?
높은 아
뭐하면 뭐할수록 기대가 더 크면 클수록 높으면 높을수록 더 어렵죠.
기대가 클수록 더욱더
근데 뭐가 어려워?
만족한
만족되어지기 어렵죠.
우리는
우리는 증가시킬 수 있는데 우리가 느끼는 만족을 증가시킬 수 있지.
만족 77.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느끼는 만족을 증가시킬 수 있죠. 뭐 함으로써? 우리의 기대를 컨트롤함으로써죠. 올림으로써 좀 이상하지, 그지?
네.
네.
우리의 기대
그 다음에 educate 우리
큰 헤아려 C 아니
educate도 이거는 educate. 맞죠? 그 다음에 이거 뭐죠? 적절한이죠. 적절한 기대는 남겨놓는데 뭘로 남겨놔?
저한테는
룸.
방
방도 있지만 룸하면 여지, 공간 이런 뜻도 있거든요. 여지와 공간을 남겨놓죠.
나,
많은 경험을 위한. 그죠? 어디서? 즐거운 surprise에서. Surprise가 뭐죠, 이때? 많은 경험들이, 의미상 주어네요. 많은 경험들이 즐거운 깜짝 놀랄 일이 될 어떤 여지를 남겨놓는 거지. 그죠? 하나의 방법, 근데 어떤 방법? 이것을 하나의 방법은 뭐함으로써다?
무슨 거기 안
Wonderful한 경험을, 네, 유지하는데 어떻게 유지하는 거야? 빈번하게 유지하는 거야? 드물게 유지하는 거야?
빈번 드물
그래서 wonderful한 경험이 많아야지, 어?
빈번히 빈번히
빈번히? 나는 답은 모르는데 난 드물게 할 것 같은데.
드물게.
왜냐면 wonderful한 경험이 많으면 모르잖아, 그걸.
아,
그치? 다시 봐.
선생님 저 challenge로 뛰어넘었어요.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다시 해볼게, 다시. 네, 다시 해볼게.
그 도전은
어려움은 뭐냐면 방법을 찾는 거죠. 어떤 방법? 적절한 기대를 갖는 방법을 찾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 방법, 이렇게 적절한 기대를 갖는 하나의 방법은 뭐함으로써야? Wonderful한 경험을 드물게 함 유지함으로써죠. No matter 뭐뭐일지라도지, 뭐일지라도 무엇을 네가 afford, afford가 뭐죠? 뭐뭐할 여유가 있다, 감당할 여유가 있다. 네가 감당할 여유가 있을지라도, 네, save, 절약해놔라. 훌륭한 와인을 뭘 위해서 절약해놔라?
특별한
특별한 경우를 위해서 절약해놔라. 그러니까 자주 마시지 말라는 얘기지. 그치? 만들어라. 뭘 만들어라? 그런 elegant하게 스타일, 우아하게 스타일 있는 실크 블라우스를 뭐로 만들어라? 특별한 treat을 만들어라. 특별한 treat이 뭐죠? Treat? 대접. 이건 뭘까? 특별한 treat을 뭐라고 해놨냐? 또 특별한 treat. 네, 특별한 treat 만들래? 여기 볼게. 뭘 거니? 한번 유추해볼래? 특별한 treat? 대접, 뭐 큰 대접 이런 뜻인데.
안 해놨네요. 네, 특별한 얘기 만들어 놓을래? 네, 다음에. 이것은 보이는데 뭐처럼 보여?
어,
행동처럼 보이죠. 근데 어떤 행동? 너의 소망을 denying. Denying이 뭐죠? 부인하다지. 너의 소망을 부인하는 행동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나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것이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반대로 반면에, 그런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야? 확실하게 하는 방식이죠. 뭐 확실하게? 네가 계속해서 경험하는 걸 확실하게 하는 거죠. 뭘 경험해? 친숙함을 경험해? 즐거움을 경험해?
친숙함, 즐거움.
즐거움을 경험하는 거겠지. 맞아요? 네, 무슨 소용이겠는가? 뭐야 무슨 소용이야? 훌륭한 와인과 훌륭한 블라우스가 무슨 소용이겠는가? 뭐 한다면 그들이 너를 뭐하게 만들지 않으면 지각 사역동사죠? 너를 기분 좋게 느끼게 만들지 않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겠는가? 그치? 어렵죠? 이게 시험에 어느 학교 들어갔는데 어느 학교인지 까먹었네. 수리고였나?